오메가3 많아서 치매 예방된대요. 빨리 먹고 건강하자. 으쌰으쌰 들깨와 함께 으쌰으쌰 소리질러. 으쌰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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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우리 함께 건강하자. 들깨. 드디어 들깨를 파종하는 날이 왔습니다. 파종 시기는 5월 중순에서요 6월 초에 파종들을 하는데요. 들깨 같은 경우는 파종을 해서 보통 많이들 심으세요. 간혹 이제 상토에 트레이에 모종을 키워서 심는 분도 계시는데, 참깨 같은 경우는 직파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참 들깨 같은 경우는 직파를 하게 되면 수확량이 좀 적게 된대요. 그래서 파종을 하시고 이제 옮겨 심는 방법으로 제일 많이 하시는데요. 자, 들깨는요, 밭을 로타리를 치고 나서 바로 이제 파종을 하시는 게 좋으신데요. 저희는 오늘 두 가지 방법으로 파종할 생각이에요. 이 들깨가요, 너무 잘 자라다 보니까 한 곳에 많이 뿌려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모래나 흙을 섞으셔서 파종을 하시면 좋고요. 이 들깨 양만큼 1대1로 흙을 섞으시거나 모래나 흙을 섞으시거나 아니면 흙이나 모래를 2대1로 섞으시는 방법도 있으세요. 이렇게 섞으셔서 파종을 하시고요. 저희는 줄뿌림으로 파종하는 방법이 하나를 할 거고요. 하나는 흩어뿌리는 방법으로 파종을 또 할 거예요. 작년에 사실 흩어뿌리기를 해봤더니 한 곳에 몰리는 곳은 몰리더라고. 그렇게 되면 모종이 어떻게 되냐, 좀 키만 크고 웃자라서 튼실한 모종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파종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 밭을 만들 때는요, 들깨는요 촉박한 땅에도 잘 자랍니다. 그래서 저처럼 처음 농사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심으시는 게 들깨거든요. 퇴비도 주지 않으셔도 들깨는 잘 자랄 수 있으니까요. 퇴비 주지 않으셔도 파종을 하셔도 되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다음 모래를 섞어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옆에서 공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모래 훔쳐왔어요. <laughs> 자, 모래 진짜 모래 훔쳐왔어. 아까 공사장에서.
거기다 차 세우고 훔쳐왔네?
훔쳐왔어요. 신고하지 마세요.
아, 진짜.
<laughs> 왜냐하면 모래가 더 포숑포숑 좋잖아. 일단은 섞어주시고, <laughs> 우리 머스님이 모래도 좀 뭔가가 그런가 봐. 흙도 반, 모래도 반, 반반씩 파종을 하겠습니다. 너는 너, 나는 나. 나는 2대1로 할 거예요. 2대1. 많이 섞을 거야.
근데 이상한데 안 섞이는데? 흙이 깨가 밑으로 가는데? 모래 안 좋다.
아이고.
아니네. 뒤적뒤적 안 해서. <laughs> 잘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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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아까 뭐 무게 따지고 뭐 얼마나 싣고 이런 거 했는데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 흙뿌리기를 잘 하셔야 돼요.
이걸 잘해야 돼요.
절대 한 곳에 모이면 웃자라가지고 다 길쭉하게 건강하지 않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하시고 나서 저희는요 보통 뿌려준 다음에 갈기로 이렇게 긁어서 흙을 덮어주거든요. 그리고 들깨 같은 경우는 이 씨앗, 들깨뿐 아니라 모든 씨는 콩이랑 옥수수 빼고 나머지 씨들은요 이 씨앗 두께만큼 흙을 덮으셔야 돼요. 그래서 너무 깊게 덮지 않으셔야 돼서 저희는 파종을 하고 나서요 그 위에 이렇게 흙을 모아둔 게 요걸 뿌려줄 거예요. 그러면 한 곳에 몰리지 않게 하실 수가 있으세요.
조금 더.
자, 들깨 파종하기 위해서 땅 로타리를 치고 있는데요. 저희가 드디어 관리기가 생겼어요. 관리기를 주고, 작년에 진짜 삽질을 했더니 너무 힘들었는데 관리기 한 대 있으니까 너무 편합니다. 자, 새로 장만한 관리기 260만 원 주고 샀는데요. 돈 값어치 합니다. 텃밭이고 뭐고 할 때마다 이 관리기로 싹싹싹 로타리 치니까요 너무 편합니다. 뭘 열심히 돌려? 딱 높이 깊이 조절하고 있는 것 같아요. 들깨 파종할 밭에 로타리를 쳤고요. 이제 갈기로 평평하게 만드는 작업을 해볼게요. 흙 거의 2대, 2대1 더 되는 것 같아. 깨가 보이죠? 흙을 많이 섞었대요. 자, 저희 머스님은 흩어뿌리기.
아니, 좀 잘 보여줘.
다 보여요. 이렇게 뜨면 또, 어우, 잘 보이네. 요게 깨예요. 흙이랑 같이 섞였습니다. 뿌려주세요. 자, 얼마나 잘하나 볼 거야. 저는 줄파종, 저희 머스님은 흩어뿌리기. 누가 누가 모종을 잘 튼실하게 키웠는지 지켜봐 주세요. 자, 10,000원 빵? <laughs> 잘 키운 사람 10,000원 주기.
아, 이거 길게 해가지고 절반 나눴어요. 절반 나눠가지고 요쪽은 제가 예, 흙 뿌릴 거고 저쪽 절반은 들깨 아줌마가 줄 뿌림으로 할 거예요.
머스님 표, 들깨 아줌마 표.
어떤 게 더 효과가 있고 편한지 나중에 보려고.
오케이.
근데 사실 이게 흙 뿌린다는 게 작년에 저도 되게 잘했다고 생각했는데도
한 곳에 많이 몰렸어.
굉장히 거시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파종할 때는 쉬운데 나중에 막 좀 뭉쳐있는 편이어가지고.
거시기 했어요, 진짜. 이게 웃자라 버리면 심을 때도 길게 눕혀 심어야 되고 조금 번거롭더라고요. 짤땅마하게 아주 튼실하게 키워야 심을 때도 편하고 짱짱하게 크는 것 같아요.
어제 손놀림을 보겠습니다. 올해 손놀림은 어떤가? <laughs> 또 긴장되지. <laughs> 긴장되지.
느낌에 굉장히 듬성듬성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해야 돼요. 야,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나 할 정도로.
이게 파종이 됐나 할 정도로. 그 아직 3분의 1도 안 했잖아. <laughs>
어이씨. 어이씨.
얼마큼 남았는데?
많이 남았는데? <laughs>
<laughs> 너무 그래서 자꾸 더 하게 된다니까. 지금 파종한 걸 봤어요. 근데 정말 매의 눈으로 보여야 됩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하나. 오, 나름 여기서는 딱 좋아, 여보. 지금 파종한 거 간격 보니까 여기서 더 하면 안 될 것 같아. 자, 줄간격 합니다. 올해 저희가 줄간격은요, 처음 시도해봐요.
줄간격이 아니라 줄.
줄파종. <laughs> 아니, 마음이 삐뚤어. 줄에 이렇게 삐뚤빼뚤해서 되겠습니까? <laughs> 괜찮아요. 빨리 다음 줄 그으세요. 줄파종이요, 손이 많이 가네요. 그래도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떨런지. 줄 긋고 뿌리려면 신경 써야 되니까 손은 더 많이 가는데, 그래도 조금 간격 여유가 있으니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도전해 봅니다. 자, 여기는 세로줄을 한번 해봤고요. 여기는 이제 가로줄로 파종을 할 생각이에요. 가운데까지 해, 여보. 선 가운데. 응. 시키는 대로 자라는. 자, 요건 줄파종 하고요. 저희 들깨아줌마 좋아하는 흙 덮기는요, 빗자루 농법으로 시행할 거예요. <laughs> 우리 머슴님 줄파종 하다가 한숨 소리가 깊으네. 자, 들깨씨를 다 뿌렸고요. 이제 여기는 흩어 뿌린 곳은 이제 흙을 위로 덮어줄 거예요. 쇠갈퀴로 긁게 되면 또 열심히 잘 분산해서 뿌려놓은 게 또 몰릴 수가 있어서 여기는 흙을 덮어줄 거고요. 줄파종은 빗자루로 살살살살 덮겠습니다. 들깨씨는요, 너무 깊게 덮지 않으셔도 돼요. 살짝씩 크기만큼만 흙을 살짝만 덮어주면 되니까요. 빗자루는 편해, 진짜 편해. 어우, 오빠, 줄파종은 이게 좋네. 덮는 게 완전 편해. 장단점이 있습니다. 줄파종은 흙을 덮는 게 쉽고, 흩어 뿌리기는 뿌리는 게 쉽고.
파종을 하고 나서 그 다음날 비가 오면요, 굳이 물을 주지 않으셔도 돼요. 만약에 비 소식을 못 맞췄다 하시면요, 이렇게 파종을 하시고 나서 흙을 덮기 전에요, 물을 뿌려주셔야 돼요. 근데 저희는 이제 내일도 비 소식이 있기 때문에 바로 흙을 덮었습니다. 씨를 파종하고 물을 뿌려주고 흙을 덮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거, 수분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또 새들이 엄청나게 이 깨들을 좋아해서요, 다 와서 빼먹 먹고 가버려요. 그러니까 꼭 차광막이든 부직포든 꼭 덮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차광막까지 덮었고요. 자, 들깨는요, 물을 수시로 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침 이슬에도 크는 게 들깨 모종이에요. 그래서 물을 또 너무 많이 주시게 되면 웃자랄 수 있으시니까요. 너무 가물어서 막 땅이 갈라질 정도도 아니다 싶으면 물을 안 주셔도 모종을 튼실하게 키우실 수 있으세요. 물을 너무 자주 주게 돼도요, 키만 크고 희말이 없이 쭉 크실 수 있으시니까요. 그거 잘 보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 5일에서, 작년엔 5일 정도니까 세게 싹 올라오더라고요. 늦어도 일주일 안에 들깨 씨앗들이 예쁘게 숲조름하게 올라올 거니까요. 또 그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자, 모두 모두 오늘도 행복하세요.